최근 한 중국 여성이 일본 오키나와의 한 무인도를 구입했다고 공개하면서 일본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무인도가 오키나와 미군 기지의 바로 옆에 있는 곳이라서 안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한 중국 여성이 가벼운 옷차림으로 등장해 일본 오키나와의 무인도를 1억원에 샀다며 자랑하는 영상을 SNS에 공개했습니다. 이 섬은 오키나와 북쪽 야나하시마라는 작은 무인도인데 이 여성은 자신의 집안이 부동산업과 금융업을 하고 있으며 3년 전 가족회사를 통해 섬을 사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본 중국인들은 이제 중국 땅이 됐다거나 오키나와는 원래 중국 땅이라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 일본까지 확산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오키나와 일대에서 중국의 군사행동이 급증한 가운데 해당 무인도가 오키나와 미군 기지들과 채 50km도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동영상을 올린 중국 여성은 리조트를 짓고 섬을 개발하기 위해 무인도를 샀다고 밝혔지만 일본 네티즌들은 안보에 구멍이 뚫렸다거나 중국인들이 땅을 살 수 없도록 해야 한다며 격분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무인도 논란에 일본 정부도 난감한 상황입니다. 일본 관방장관은 야나하시마에 대해선 영해기선이 있는 국경 무인도나 사람이 사는 국경 무인도가 아니라 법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일축했습니다. 중국인들이 일본 부동산을 사들인 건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하필 해당 무인도는 주일미군 기지가 몰려있는 오키나와 코앞에 있어 앞으로 논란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을 통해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